자, 어, 혜화여고 이 학년 거 수능특강 미니테스트 일 회 십삼 번 가볼게요. 어, 요건 어휘 문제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그냥 바로 갈게요. 자, 요, 요 단어만 먼저 보고 가자. 낚시 어부에 하는 piscatorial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어, antagonist에서 맞, 맞상대, 적대자 이런 단어가 있네요. 그럼 올라와서 볼게요. The fisherman, 어부들은요, 선호합니다. 뭘 선호하니? Travel many thousands of miles. 수천 마일을 여행하는 거예요. 왜? To put himself through powerful disciplines. 자기 자신을, 어부겠죠? 어부 자기 자신을 강력한 훈련. 여기서는 진짜 그게 뭐- 제가 요즘 학문의 분야로 많이 쓰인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훈련, 규율 이런 뜻이에요. 강력한 훈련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놔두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훈련시키는 거지. 어부니까 배 타고 막 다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훈련을 하고요. 하나 더 있네. To 뭐도 할 거니? 특별한 어휘를 배울 거래요. 아, 낚시에 관련된 어휘가 좀 있잖아요. 어? 나름 그들만의 전문 용어 있잖아요. 하나 더 있네요. 들어갈 거랍니다. 일종의 낚시의 종교에 들어갈 거래요. 이 모든 것이요. purpose, 목적을 위해서예요. 무슨 목적? 바로 빈칸 치자. 주제예요. 그죠? 이거 다 빈칸 쳐도 좋고요. superior, superiority 단어만 빈칸 쳐도 좋아요. 해석해볼까? 목적을 위한 건데, 자, 다시 반- 처음부터 정리할게. 어부들이 수천 마일을 여행한대요. 어? to가 일 번이 이게 아니었네. 여기서부터네. 콤마를 끊겨서 전 여기서부터인 줄 알았는데 미안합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었어요. 그럼 한 번만 더 미안해. 미안합니다. 어부들이 수천 마일을 여행하는 걸 좋아해요. 또 자기 자신 강력하게 훈련시키는 걸 좋아해요. 그 다음 특별한 어휘 배우는 걸 좋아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일종의 낚시란 종교에 들어가는 걸 좋아해요. 그죠? 낚시 그 낚시 정말 빠져드는 사람 되게 무섭게 빠진다 그러잖아요. 어. 그럼 어쨌든 아니, 왜 이렇게 빠져드는 건데요? 목적을 위해서요. 무슨 목적 때문에 낚시에 이렇게 빠지냐면 물고기보다 그가, 어부가 superiority, 우수하다는 걸, 우수함을 증명하려는 목적으로요.
저 물고기보다 인간이 우수한 거야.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빠져든대요. 왜? 그가 선호하거든요. The huge, 엄청 크고 강력한 inhabitants of the sea, 바다의 inhabitants, 거주자. 당연히 뭐겠니? 물고기겠죠. 엄청 크고 엄청 강력한 물고기를 선호해요. 그게요, 꽤 bothersome, 성가십니다. 그 커다란 물고기요. 성가시고요. Have little food value. 음식 가치가 little, 거의 없어요. 큰 물고기는 잘 안 먹나 봐. 아, 음식으로서의 가치가 없나 봐. 여기까지 됐니? 저 봐봐. 성가시고 되게 음- 잡아봤자 음식으로서의 가치도 없어. 그걸 왜 잡는 거야? 그 인간이 우수하다는 걸 증명하려고요. 좀 더. 일, once, 일단 뭐뭐 하고 나면 이런 접속 부사가 된다 그랬죠? 그럼 이 접속 부사, 얘도 접속 부사인데 뒤에 ed가 붙었어. 이것도 분사구문이네, 그러면. 그럼 뭐야? 그의 적에게 묶이고 나면. 그의 적은 뭐겠니? 그는 어부일 거고 적은 물고기겠죠. 물고기한테 묶여요. 이 줄로 딱 잡았어. 이걸 묶였다고 표현한 거죠, 지금. 그죠? 묶이고 나면요. 이 어부의 어부가요. subject. 자. 우리 subject라는 단어 생각보다 다양하죠. 우리 주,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제일 초반에 배웠던 의미로는 주제. 그래서 주어의 의미도 있잖아요. 그리고 과목이란 뜻도 있었죠. 근데 고등부 올라오니까 주로 어떤 뜻으로 쓰이던가요? 응? 실험 대상으로라는 피실험자 이런 의미로 많이 쓰지 않니? 근데 이게 동사가 되면요. 보이나? 어, 혹시 안 보일까 봐 위쪽에 쓸게요. 동사가 되면요. 어떤 영향을 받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럼 실험 대상의 의미가 이해가 되죠. 실험 대상이 실험을 받는 대상이니까 어떤 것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형용사처럼도 형용사로도 쓰고 동사로도 써요. 그래서 be subjected to라는 숙어가 있고 be subject to라는 숙어도 있어요. 근데 공통적으로 영향을 받는 요 정도의 의미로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부들은 받게 해요. 자기 자신이. 그러니까 지가 받는 거죠. 뭘 받는데? 육체적인 torture, 고문을 받아요.
While 뭐 하는 동안? Strapped into chrome barber's chair. 크롬은 그냥 금속의 종류입니다. 금속으로 된 그 크롬 그 이자 약간 아, 알루미늄 같은 거. 어. 크롬으로 된 그 barber 이발소 의자. 그 낚시 의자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그 낚시 의자 안에 strapped, 역시 한 strap이 동사로는 줄이거든요. 아니, 명사로는 줄이거든요. 묶이다 이런 의미야. 그 의자에 묶여가지고 육체적 고문을 받는다고. 뭐 하는 동안? 그의 적과 묶여있는 동안. 그죠? 가끔씩 뭐 혹시나 뭐 영상이나 이런 걸로 낚시하는 장면 보이시, 보시나요? 그죠? 뭐 찾아볼 일은 별로 없으시겠지만 대따 큰 물고기는 막 계속 이렇게 막 몇 시간씩 한대잖아. 심지어 이게 노인과 바다라는 소설 아시죠? 어, 참치였나요? 어. 그거 안 하다 몇 밤 며칠을 싸우잖아요. 그치, 그거야. 그리고 저항도 하죠. 몇 시간 동안이나 뭐 하면서 저항하니? 그의 팔이 찢겨 나가도록 하면서. 분사구문입니다. having 분사구문 하면서의 의미의 분사구문이고, 깨알같이 사역동사 있죠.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자리인데 torn. Torn이 뭐예요? Tear. 눈물 말고 동사가 된 발음이 달라져서 tear, tore, torn이잖아. 뜻은 뭐였니? 찢다였죠. Tear이 동사되면 찢다였죠. 그래서 찢겨지는 거야. 막 팔, 진짜 팔이 찢겨질 수도 있겠지, 혹시나. 어, 팔 근육 막 찢어지고 막 아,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근데 몇 시간 동안 그거 하고 있는 거라고요. 근데요, 그는 증명해내는 거야. 뭘 증명하니? 그가 물고기보다 더 낫다. 내가 이겼다. 어마어마한 놈이었다. 난 이놈과 싸워서 이겼다. 이걸 증명하는 거지. 그게 아니라면요, 그는 아마 underestimate, 과소평가하는 거예요. 그 싸움의 성질, bonefish와의, 뭐 그 bonefish는 그냥 그 대충 물고기 종류겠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여울멸이라는 물고기과의 과를 나타낸답니다. 어. 이 bonefish와의 싸움의 성질을 과소평가하는 거예요. 아, 별거 아니었어? 어, 방금 말이 안 맞지 않나요? 어마어마한 싸움이었지 했잖아 내가. 근데 별거 아니었어. 아, 이 물고기가 별거 아니라는 얘기니? 그랬으면 말이 되지만 물고기와의 싸움은 어마어마했다고 해야겠죠. Overestimate가 돼야 되겠지? 이 낚시꾼들 허풍이 좀 세다 그러잖아요. 한 삼십 센티미터 자랐는데 한 육십 센티미터 되나? 막 이런 거. 한 이만했지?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아, 점점 줄어들자. 아, 요만했던가? 뭐 이러면서. 어. 그죠?
그리고 그것이요, has no value, 가치는 없어요. Except 제외하고는요. 뭘 제외하고는 가치 없니? For the photographs of the antagonist. 그 적의 사진을 찍는 걸 제외하고는요. 그죠? 월간 낚시 그 표지가 항상 그거라면서 뭐 이런 거 물고기 하나 들고 막 아 이러고 사진 찍는 거잖아. 옆에 자대 있고 막 몇 센치짜리 잡았다 막 이런 거잖아요. 근데 아까 지금 그렇게 잡으면 뭐해? 뭐 음식으로 가치도 없대요. 어. 그거 왜 잡는 거야? 어, 그냥 내 뛰어나다고, 내 잘했다고 이거예요. 마무리 갈게요. The fisherman, 이 어부는요. Endows. Endow 다 없는 단어인가요? 어. 기, 기본적인 뜻은 기부하다, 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양도한다, 뭐 이런 의미가 돼요. 어, 기부하다, 주다. 음. 여기서는 기부의 의미는 좀 그렇고 주다. 음. 자, 물고기한테 줘요. 뭘 줘요? 엄청난 지성을 줘요. 믿을 수 없는 힘을 줘요. To the end, 끝에는. 어, 왜 물고기한테 지성과 힘을 주니? In defeating it, 그것을 defeat, 패배시키는 것에서, 패배시킬 때 그가 훨씬 더 지성적이고 강력하다고 하려고. 음. 아, 이 물고기 되게 똑똑한 놈이더라고. 하지만 난 그 아이 잡았지. 엄청 세더라고. 하지만 난 그것보다 더 강했지. 이거라고. 괜찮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빈칸. 그래서 마지막에. 음. 끝까지 빈칸 처리했나? 아니네요. 어, he부터 끝까지. 음. 그럼 요것도 변형 포인트를 좀 잡자면요. 어, 소재 여러분 해설지 보시면 낚시꾼과 물고기 그냥 이렇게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좀 별론 것 같고 주제를 제가 한번 그냥 적어봐 드리자면, 잠시만. 음. 어, 큰 물고기를 낚시하는 이유겠죠. 혹은 땡땡해서 뭐 과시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 우수함, 우수함 증명, 뭐 증명이라고 하면 좀 별로긴 한데 과시가 좀 더 그럴싸하지 않을까. 아니면 그냥 포괄적으로 큰 물고기를 낚시하는 이유, 요 정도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변형은 주제랑 좀 전에 빈칸 아까 초반에도 하나 체크했죠. 저거나 요거 둘 중에 하나 빈칸이랑 어휘 문제는 이미 나왔고, 그다음에 문장 추출 괜찮죠? 문장 추출. 뭐, 뭐 과도한 어업 때문에 해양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다. 완전 필요 없는 내용이죠. 이 어부라는 표현 썼지만 사실은 진짜 어부라기보다 뭡니까? 낚시꾼이죠, 사실은. 그죠?
됐니? 영상 여기까지.